인간관계에 있어서 상대방에 대한 기대가 없으면 실망도 없고 상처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기대를 안 하고 살 수는 없겠지만 기대를 할 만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별해내는 지혜로운 안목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안목의 지혜로움으로 인간관계의 다섯 가지 방법을 참고하여 생활에 꼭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사실은 하나님과의 관계, 인간관계를 정말 조심스럽게 노력해서 잘했기 때문에 제가 오늘날 살 수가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첫째가 노크의 법칙입니다. 상대방의 마음 문을 열려면 먼저 노크하십시오. 그리고 나에 대해 알려주세요. 솔직하게. 내가 먼저 솔직한 모습, 인간적인 모습, 망가진 모습, 정말 안 좋은 모습까지 다 보여주면 상대방도 편안하게 마음 문을 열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가 거울의 법칙입니다. 거울은 먼저 웃지 않습니다. 내가 웃어야만 거울 속에 내가 웃듯이 인간관계도 내가 먼저 웃고 살아야 합니다. 내가 먼저 관심을 갖고 공감하고 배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인간관계임을 알게 됩니다. 세 번째가 상호성의 법칙이 있습니다. 타인에게 호감을 얻고 싶으면 먼저 상대방에게 호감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또 싫어하는 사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관계에 있어서 항상 좋은 감정을 갖고 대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가 로맨스의 법칙입니다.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사람은 모두 자기중심적으로 판단하고 평가합니다. 그래서 자기는 괜찮고 남에 대해서는 모든 게 자기 마음에 안 들으면 전부 불법이고 전부 불평 원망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인간관계에 있어서 좋은 관계를 만들고 싶다면 이, 이러한 이중잣대를 다 버리고 상대방을 그대로 인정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짚신의 법칙이 있어요. 짚신에도 짝이 있듯이 사람마다 다 맞는 짝이 있기 때문에 싫은 사람과 억지로 친해지려고 막 애쓰다가 서로 오해하고 더 원수가 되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인간관계가 많다 보면 악연이 생기기가 쉽다는 거죠. 모든 사람을 친구로 만들려 하지 말고 나와 소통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과 더 친해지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는가.
사람들이 가장 행복을 느끼는 때가 언제인지 에스엔에스 통해서 약 백만 명에 물어봤어요. 백만 명. 일 위가 뭔지 아세요? 인간관계를 통해서 행복을 느낀다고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사람과의 관계에서 행복을 느낀다는 것이죠. 우리는 사람과 사람의 사이를 뭐라고 그래요? Relationship이라고 그러죠. 관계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뜻은 릴레이 경주를 보면 더 이해가 빨라요. 우리가 인간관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상 경기 사백 미터 계주에서 선행주자가 엄청난 가속으로 달려오면 다음 주자도 그 가속에 맞춰서 달려야 합니다. 다만 막상 바톤을 전할 때는 속도를 천천히 줄이면서 고도로 집중하여 상대에게 바톤을 전해야 하는 겁니다. 바톤을 받아야 하는 사람 역시 앞을 향해 달림과 동시에 한 손을 뒤로 내밀어 달려오는 사람과 보조를 맞춰야 하는 것입니다. 이때 두 사람 중 어느 한 사람이라도 서로를 향한 배려가 없다면 바톤은 땅에 떨어지게 되고 경주에서 지고 마는 것입니다. 인간관계도 이와 같아서 그에 대한 깊은 이해가 없으면 인간관계를 잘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관계에는 내가 상대의 입장이 되어보는 공감의 법칙이 적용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 번에 끝나거나 이루어지는 관계일 수는 없습니다. 끝까지 그리고 지속적으로 깊은 관계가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다섯 가지 법칙으로 바람직한 인간관계를 만들어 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저도 이번에 아파 보니까 그동안 쌓았던 관계가 총동원하니까 기적 같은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좋은 의사, 좋은 병원 입원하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좋은 닥터 만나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보통 일 년을 기다리다가 그게 퍼져갖고 죽는 경우가 다반수라고 병원에서 직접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관계가 전부 총동원하니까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서 속히 기적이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역사죠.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관계에 대한 깊은 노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주님을 믿는 성도는 사람을 통해서 위로받기보다 주님을 통해서 위로받고 치료받고 문제를 해결받아야 될 것입니다.
세상은 꾼들이 너무 많아요. 교회에도 모든 사람들이 다 변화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도 도둑질하고 사기치고 세속으로 물들게 하고 싸우고 욕하고 얼마나 많은 줄 아십니까? 다시 말하면 성령 충만받지 않으면, 거듭나지 않으면 정말 잘못되게 살아가는 사람도 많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교회는 그래서 말꾼 신자, 구경꾼 신자, 일꾼 신자가 있는데 특별히 말이 앞서는 말꾼 신자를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꾼한테 넘어가서 고난 겪는 성도들이 제 주변에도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손길을 원하지 말고 주님의 손길을 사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지나가시다가 발걸음을 딱 멈춰서 사랑과 능력의 손길로 치료하고 응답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모습을 여러 군데에서 찾아보게 됩니다. 제가 어떤 글을 읽다가 실화적인 글에 감동을 받은 적이 있어요. 수천억을 갖고 있는 그룹의 회장님이 계신데 그분이 회사를 시찰하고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아니 그 통로에서 어떤 중년 여성이 청소부로 취직해서 청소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그 많은 사원들이 많은데도 회장의 발걸음을 딱 멈추는 겁니다. 왜 멈췄을까? 이 필링이라는 게 있어요. 사람이 뭔가 느낌이 있는 거예요. 딱 멈추고 가만가만 쳐다보는데 강렬하게 느낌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불러가지고 어떻게 사느냐, 어디서 태어났느냐, 어디서 자랐느냐 했더니 고아로 자랐다는 거예요. 고아원에서. 알고 봤더니 사십 년 전에 잃어버린 자기의 친딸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람도 필링이라는 게 있어서 지나가다가도 발걸음을 멈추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아무 데서나 무작정 발걸음을 멈추지 않습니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울며 부르짖을 때와 간절하게 사모하면서 올라갈 때, 즉 주님의 마음에 감동이 올 때 발걸음을 멈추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병석에서 너무너무 고통스러워 옆방 옆방 전부가 아 하고 통곡의 소리들이 막 나오는데 저 왜 저라고 안 아프겠습니까? 그런데 순간순간 엎드려 기도할 때마다 즉각즉각 응답이 떨어지는데 세상에 주님의 발걸음이 내 앞에 탁탁탁탁 서 있는 게 느끼는 거예요. 저는 엄청난 체험을 했어요. 시간 관계상 제가 다 간증은 못하겠지만 차후에 하겠습니다. 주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면 주님의 은총이, 주님의 능력이, 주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발걸음을 좀 멈추게 합시다, 이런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의 깊은 은혜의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주님께서는 언제 발걸음을 멈췄을까? 울 때 발걸음을 멈추더라는 거예요. 주님께 눈물을 흘릴 때 주님이 멈춰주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쏟으신 세 가지 액체가 있어요. 피와 땀과 눈물이라고 그러죠. 먼저 피가 뭡니까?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사 절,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주님의 피는 생명을 얻게 한다고 에베소 일 장 칠 절에 말합니다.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율법의 요구를 이루게 된다고 로마서 팔 장 사 절에 계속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베드로전서 일 장 십구 절 보니까 보배로운 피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의 피는 희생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피, 여러분의 심령에 강하게 흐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피가 고통도 괴로움도 죽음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오더라는 것입니다. 아, 모르핀 주사 통증약을 계속 맞아도 밤새도록 통증이 안 그칠 때 주님의 십자가, 주님은 더 아프셨겠죠. 얼마나 아프셨을까? 나를 위해서 흘리신 그 피, 그게 내게 힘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예수님이 흘리신 두 번째는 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에 간절히 기도하시는데 주님이 땀이 땅에 떨어지는 빗방울 같이 되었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성경에서 땀은 양식을 얻게 하는데 필요합니다. 노력이죠. 그래서 시편 백이십팔 편 이 절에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 땀은 최선의 노력을 상징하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노력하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눈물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 죽은 나사로를 향해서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눈물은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로 육 절에 보면 응답을 받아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눈물은 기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기도. 열왕기하 이십 장 오 절 히스기야 왕이 눈물로 기도할 때 내가 네 기도를 들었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십오 년의 생명을 연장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들이 반드시 흘려야 할 눈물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 간구의 눈물을 흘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도 자기를 죽음에서 구원하실 이에게 눈물로 기도하셨어요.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에 보니까 기도의 눈물을 흘리지 않으면 실패합니다. 후회의 눈물을 흘리게 된다는 것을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 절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도가 흘려야 할 두 번째 회개의 눈물을 흘리라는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후에 통곡하며 회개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십오 절입니다. 회개의 눈물을 흘릴 때 주님은 무조건 용서하시고 우리의 더러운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신다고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아무리 흉악한 죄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용서해 주시는 주님이심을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 저도 병 속에서 고통 속에서 하나님 앞에 흘릴 눈물이 없을 정도로 울면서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진정한 아픈 성도들의 아픔을 얼마나 뼈저리게 간절하게 기도해 줬나요? 하, 회개 많이 했어요. 그리고 성도가 흘려야 할 눈물은 세 번째 감사의 눈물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죄인된 여인이 머리털로 주님의 발을 씻고 입맞춘 것은 죄 용서에 대한 감사의 눈물인 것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삼십팔 절의 말씀이죠. 감사할 줄 아는 심령이 바른 은혜를 체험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육. 왜 배신합니까? 감사가 없어서 그래요. 왜 부모 공경 안 합니까? 감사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눈물에는 여러 가지의 의미가 있더라고, 성경을 보니까. 누가복음 칠 장 삼십팔 절 보면 눈물은 사랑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주님 이렇게 사랑해 주셨는데 그래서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씻고 예수님 발에 입 맞추고 그런 거요. 사랑이에요, 눈물은. 눈물은 또한 헌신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사십사 절. 또 눈물은요, 예, 감사가 있어요. 감사. 누가복음 칠 장 사십칠 절로 사십팔 절. 제가요 얼마나 감사했는지 하, 성도들의 기도가 눈에 보이는 거예요.
전 세계에서 그 중보 기도의 문자가 막 날라오는데 그냥 펑펑 울었어요. 나 같은 게 무언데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눈물은 애정이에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 보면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시더라. 왜? 나사로가 죽었는데 너무너무 사랑하는 나의 친구란 말이에요. 그래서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또 때로는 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 눈물은 고통이기도 합니다. 힘들 때, 고통스러울 때 눈물이 나오고, 그래서 눈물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애원하는 게 눈물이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칠 절에 말씀을 드립니다. 간곡하게 부르짖는 그게 눈물이에요. 누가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여러분, 눈물은 또한 수고입니다. 수고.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로 십구 절. 여러분, 눈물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이러한 눈물 앞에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발걸음을 멈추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이 소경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해줬어요. 여러분, 누가복음 칠 장을 잘 읽어보시면 아들이 죽어 울고 있는 그 눈물을 흘리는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주님이 그냥 지나가지 않았어요. 살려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십삼 절로 십칠 절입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어요. 얼마나 가슴이 아파 울고 있는데 주님이 누가복음 팔 장 오십사 절에 살려주셨어요. 아이야, 일어나라. 기적이죠. 나사로가 죽었는데 마르다 마리아가 막 울고 있을 때 울지 마라, 돌무덤으로 옮겨놓으라 하시고 그 눈물을 보시고 나사로야 일어나라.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왔음을 성경은 말씀하잖아요. 히스기야 왕도 죽었을 때 벽을 향하여 통곡하고 울 때 십오 년 생명을 연장해 줬잖아요. 열왕기하 이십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갈이 아들 이스마엘을 위해서 방성대곡하며 울 때 하나님께서 하갈에게 나타나셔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십사 절로 십팔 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이러한 눈물 앞에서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발걸음을 딱 멈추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모든 질병을 깨끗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언제 주님이 멈췄을까? 발걸음을. 두 번째, 부르짖을 때에 발걸음을 멈추더라고요.
성경에 보면 부르짖는 자들이 이야기들이 너무 많이 나와요. 오늘 본문 삼십오 절로 사십삼 절에도 소구, 소경 바디매오가 눈뜨기 위하여 부르짖다가 은혜를 받은 거 아닙니까? 응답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했단 말이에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삼 절, 너희는 내게 나와 부르짖으라고 그랬잖아요. 응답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은혜 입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사야 삼십 장 십구 절, 기도하면 은혜가 넘칩니다. 치료해 주시기 위해서 기도했어요. 본문 사십일 절입니다. 네가 못하여 주기를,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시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주여 살기를 원하나이다. 주여 걸어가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이 소경 바디매오는요, 주변 사람들이 시끄러 이렇게 핀잔을 줬지만 더욱더 소리질러 부르짖었어. 자존심을 다 버리고. 하나님의 역사 아닙니까? 여러분, 엘리야도요, 갈멜산에서 그냥 부르짖다가 여호와의 불의 응답을 받았어요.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입니다. 이스라엘 지파의 수요에 따라 열두 돌을 쌓고요, 무너진 제단을 수축했죠. 그리고요, 열왕기상 십팔 장 쭉 읽어보면요, 거기다가 네 각을 떴지요. 정성스러운 제물을 올려놓고, 그리고 물을 열두 바켓 부었어요. 에, 물을 보면 불이 안 타는데도 왜 물을 부었을까? 하나님의 전능성을 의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물을 부어도 탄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려온다, 불로. 이런 믿음으로 쌓아놓고 기도할 때 여호와의 불이 내려와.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 아세라 신 믿는 것들 사백 명, 팔백오십 명 악한 원수들을 기손 시내가다 모아놓고 다 죽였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일 절로 이십 절 보면 한나가 성전에서 아들 달라고 부르짖다가, 그것도 보통 아들입니까? 나라와 민족을 리더하는 영도자, 능력의 종 사무엘을 낳게 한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해서 한나는 성전에서 부르짖어 기도했다고 그랬어요. 서원하며 기도했어요. 그 기도 어찌 응답이 없겠어요? 엘리사도 갑들의 능력을 달라고 부르짖다가 갑들의 능력을 받았어요. 열왕기하 이 장 구 절에 보니까.
그러면 기도가 그렇게 중요한데 성도가 간절히 드려야 할 기도가 있어요. 뭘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에서 내가 기둥이 될까요? 더 많은 전도 열매를 맺을까요? 교회에서 가장 인정받는 온유와 사랑과 겸손한 성도가 될까요? 그 기도를 하란 말이에요. 그리고 주의 종들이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라고 그랬어요. 에베소 육 장 십구 절. 성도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복음에 장애가 없도록 기도하라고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에 말했어요. 제가 솔직하게 오십 년 동안 단독 목회 부흥회 인도하면서 느낀 게 뭐냐? 진짜 복음에 장애가 없는 게 아니에요. 설교하려고 단에 딱 쓰면 오, 아무개 보이네 보이네. 야, 이 설교하면 저 사람 시험 들겠네, 삐죽거리겠네. 또 이만하면 어떤 사람들은 야, 저 사람 우파네, 저 사람 또 좌파네. 그걸 생각하냐고 스트레스 엄청 받아요. 목사 한 대 보면 그 심정 몰라요. 하, 그걸 극복하고 설교하려니까 얼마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주의 종들이 설교할 때 복음의 장애가 없게 해주세요. 기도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냥 여러분 설교가 쉬운 줄 아세요? 스트레스 말도. 그랬더니 의학 박사들이 얘기가 모든 암은요 팔십 퍼센트가 스트레스래요. 거기서 시작되는 거래요. 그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운동 부족, 뭐 유전적 요인, 뭐 그 다음에 뭐 음식 문제 그런 거죠. 팔십 퍼센트는 스트레스래요. 제가 수술하고 나서도 뭔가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조금 스트레스 받는 얘기가 교회에서 들려왔어요. 제가 솔직히 말해서요, 삼 일 동안 밥을 못 먹었어요. 너무 힘들고 숨차고. 아, 맞다. 이 스트레스가 너무너무 사람을 망가뜨리는구나 깨달았어요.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복음에 장애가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기도해도 잘못된 기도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잘못된 기도. 어떤 기도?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이 절 성경은 집에서 찾으세요. 자랑하는 기도 하지 말라고 그래서 자랑하는 기도. 또 애식하는 기도 하지 말래요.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에. 또 공상은 기도가 아니래요. 누가복음 십이 장 십칠 절. 중언부언하지 말란 말. 염려 속에 기도는 하지 말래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예, 정욕으로 쓰려고 구하는 기도 하지 말래요. 욕심에 끌려 기도하지 말라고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에 말합니다. 불신의 기도, 주의 능력을 백 퍼센트 믿지 않고 기도하는 거 소용없어요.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입니다.
교만한 기도 하지 말라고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일 절에 가르쳐 줍니다. 응답이 없대요. 그러면 세 번째, 언제 주님이 발걸음을 멈출까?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올라갈 때 발걸음을 멈추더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로 구 절에 삭개오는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뽕나무에 올라가서 축복을 받습니다. 그는 포기하지 않고 장애물을 극복하고 자존심 버리고 뽕나무까지 올라갔던 삭개오, 아브라함의 자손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올라가야 주님의 은총이 있습니다. 야곱같이 베델로 올라갈 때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 회복의 은혜를 받았다고 그랬어요. 갈멜산으로 올라갈 때 불의 응답의 체험이 있었어요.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 절. 올라갈 때 만남의 축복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오 절입니다. 내려가면 강도 만나고 슬픔으로 가득 찹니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내려가지 않길 바랍니다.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 만나 거반 죽게 된 자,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잖아요. 내려가지 마세요. 여러분, 나오미는 생활고로 인해서 베들레헴에서 이방 땅 모압 지방으로 내려, 세상적으로 내려가다가, 세속적으로 내려가다가, 딴딴안으로 내려가다가 두 남, 두 아들과 남편이 죽어버렸어요. 슬픈 여자가 되었다고 룻기서 일 장 일 절로 오 절에 말합니다. 너무 마음이 아파요. 성도들이 왜 이렇게 내려가는지 몰라요. 빨리 깨닫고 올라가야 돼요. 회개하고 변화받고 다시 올라갔더니, 룻과 함께 올라갔더니 나오미도 회복의 은혜를 얻었잖아요. 룻기서 일 장 육 절로 칠 절입니다. 올라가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성도는 올라가는 신앙을 가져야 돼요. 왜 새벽 기도하다가 내려갑니까? 그만둡니까? 왜 바쁘다고 봉사, 성가대, 교사 중단하십니까? 왜 직분을 감당 안 하려고 합니까? 왜 바쁘다고 전도생활, 십일조 생활, 감사생활, 일천번제, 구제, 기동 왜 여러분들이 중단하십니까? 지금 철저하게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다시 올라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걸 회복이라고 말합니다. 회복의 은혜. 말씀을 맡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좋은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친구의 조건 아시죠? 홍콩의 청쿵그룹 리자청 회장이 있어요. 그는요, 동남아시아에서 최고의 거부자고 부자고 기부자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요, 지금도 오만 원짜리 구두에 십만 원짜리 양복을 입고 다닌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무일푼으로 사업을 시작한 그 리자청 회장은 수많은 사람을 만나며 인간관계의 법칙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가 말한 인간관계 소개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절대 사귀지 말아야 할 일곱 가지 유형의 친구가 있더라. 첫째, 가만히 보고 불효자와 사귀지 말라. 두 번째, 남에게 야박한 사람과 인색한 사람과 사귀지 말라. 세 번째, 시시콜콜 따지기를 좋아하는 사람과 사귀지 말라. 네 번째, 존경할 줄 모르는 사람과 사귀지 말라. 다섯 번째, 아부를 잘하는 사람과 사귀지 말라. 원칙 없이 권력 앞에 서는 사람, 여섯 번째, 사귀지 말라. 마지막 일곱 번째, 동정심이 사랑이 없는 사람과 사귀지 말라. 여러분, 우리는 좋은 친구가 주변에 많아지길 바라고, 가장 좋은 친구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치게 하옵소서. 저들을 통해서 영광을 아버지 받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